솔로몬 이후 이스라엘은 두 개의 나라로 갈라지게 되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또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각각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나라가 갈라진 것을 보면서 르호보암이 잘만 좀 선택했다라면, 조그만 백성의 마음을 좀 헤아려 줬더라면 하는 이 아쉬움이 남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벌어진 상황이고 나라는 이제 분열의 시국을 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13장의 말씀은요, 북이스라엘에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경고를 분명히 들었음에도 그것을 기회로 붙잡지 못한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한 사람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는 여로보암입니다. 그는 반란의 선두에 서서 왕이 됐고, 그리고 권력과 힘을 가졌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거절과 또 완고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됩니다. 또 한 사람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름은 소개되지 않는 한 선지자의 이야기가 기록돼요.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고 또 당시 나라가 갈라졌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여로보암을 만나도록 보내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신실하고 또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이었을 거라는 예측이 되죠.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대언하는 사람이었지만 한 늙은 선지자의 속이는 말에 이끌려서 끝까지 그 말씀과 자리를 지키지 못한 이야기가 기록됩니다. 이 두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있는데 두 사람 모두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과 또 경고를 들었지만 여로보암은 경고를 듣고도 그 삶의 방향을 돌이키지 않았고 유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말에 결국 속아서 받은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나중에는 생명을 잃는 비극에 이르게 되죠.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주는 교훈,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 들었다면 반드시 지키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때때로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가 있지만 많은 경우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말씀을 전하실 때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 성경을 읽게 하시고 또 설교를 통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내 앞에 놓여진 많은 상황을 통해 어떤 사람이나 또 환경을 통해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뜻을 담으셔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실 텐데 그 말씀을 잘 들으시고 또 깨달으셔서 그 말씀을 지키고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두 가지 말씀을 함께 좀 나누고 싶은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라면 사람의 설득으로 변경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다면 사람의 설득으로 변경하지 말라. 여러분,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매우 분명한 말씀을 받았어요. 오늘 13장 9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누가 하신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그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같이 말씀을 주실 때는요, 반드시 뜻이 있으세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다 하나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모든 상황을 넘어서는 꼭 필요한 말씀을 그에게 주신 거거든요. 아무런 대접도 받지 말고 물 한 잔도 마시지 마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로보암 앞에 섰을 때에 그 어떤 틈도 주지 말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는요, 왕의 재산 절반을 준다 하더라도 절대 그 마음이 움직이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왕 앞에서는 잘 선언했어요. 여기까지는 너무 잘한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로보암 앞에서는 지나갔지만 그 이후에 이제는 그 소명을 다하지 않습니까? 그 긴장이 좀 풀리게 되면서 베델에 살던 늙은 선지자가 그 소식을 듣고 그를 찾아오게 됩니다. 또 그가 와서 하는 말이 너나 나나 같은 선지자인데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이렇게나 멀리 왔고 또 베델에 와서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했으니까 우리 집에 가서 좀 먹고 쉼을 가지라는 제안을 받게 됩니다. 그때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하는 말이 주의 천사가 나에게도 나타나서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말했으니까 그 젊은 선지자에게 이제는 우리 같이 가서 주의 천사가 나에게 말해줬으니 가서 음식을 먹고 좀 마시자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 긴장이 풀렸던 선지자는 그 늙은 선지자가 주의 천사가 말했다고 하니까 진짜 그런 줄 알고 그 말에 속아서 베델의 늙은 선지자의 집에 가서 먹고 마시며 쉼을 갖게 되죠. 그게 18절에 기록합니다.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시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여러분, 그럴싸한 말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도록 부추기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때때로 무너뜨리고 속이는 말은 절대로 노골적으로 다가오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교묘하게 선을 넘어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모습으로 늘 다가오게 되죠. 거짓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영적인 언어도 사용하고요, 신앙의 옷을 입고 믿음의 사람처럼 다가와서 우리를 속이는 경우들이 허다하지 않습니까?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이 처음에 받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지만 그 받은 말씀을 다른 얘기가 들렸을 때 확인하지 않고 사람의 말과 설득에 넘어가서 지켜오던 마음과 선택을 바꾸게 되더라는 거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비참하게 떡과 물을 마시고 이제 도시 다시 자기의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길에 사자를 만나서 공격을 받아 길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분명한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절대로 누구의 말이나 설득을 통해 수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과 음성이라면 사람을 통해서 바뀌는 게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음성 주시면 그대로 또 따르는 것이 바로 믿음의 모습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지 않으면 자꾸만 다른 말과 소리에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씀을 받았다면 어떠한 논리가 있더라도 어떤 나를 그럴싸하게 설득하는 말이 있더라도 그 속임에 넘어가지 않고 우리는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주신 뜻이라면 우리는 절대로 그 뜻이 옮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변경이 필요하다면 하나님 앞에서 다시 물어보고 환경과 상황이 그렇게 몰아간다 할지라도 그 마음을 뺏기지 말고 다시 하나님한테 묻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그때 옮기라 하시면 그때 옮기면 되는 거겠죠. 여러분, 오늘도 분명히 여러분 하나님께 말씀을 주실 텐데 내가 갖고 있는 그 말씀, 받은 그 말씀이 있다면 어떠한 누군가 나에게 이런저런 유혹되는 말이 있고 설득하고 논리적으로 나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뜻을 옮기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끝까지 지키셔서 순종해 내셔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열매를 꼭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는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기회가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는, 경고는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기회가 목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경고를 주셨거든요. 12장에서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세겜을 건축하고 브누엘을 건축한 다음에 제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우상숭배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여로보암이 우상의 제단을 만들면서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한 너희의 신들이다라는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제는 그들이 신앙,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온다고 했을 때 그들이 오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여로보암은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로보암이 전략적으로 거기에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려도 된다라고 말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광경을 그 하나님의 사람은 확인한 다음에 제단을 향해서 다윗의 집에 너희가 훗날 너희에게 요시야라는 왕이 세워지게 되면 모든 우상 분향단을 파괴하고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제물이 되고 말 것이다라고 선언을 하거든요. 이 경고의 소리를 들은 그 여로보암의 왕이 그 선지자를 가서 붙잡으라고 손을 내밀어고 이렇게 명령을 했는데 그 내밀었던 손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손이 마르는 일이 벌어집니다. 오그라들어서 그 손이 기능을 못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돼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징계가 아니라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사인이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손을 마르게 하셨던 것은 지금이라도 네가 하는 일을 멈추라는 하나님의 신호였고, 돌이키면 너에게 살 기회가 열리게 된다라는 순간입니다. 기회가 주어지는 순간입니다. 여로보암은 자신의 손이 마르게 되는 순간 두려움을 느끼게 되고 바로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런 부탁을 합니다. 당신이 좀 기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좀 은혜를 베풀게 해주셔서 이 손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여로보암의 요청을 따라서 선지자가 기도했더니 금세 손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만약에 여로보암의 입장에서 이런 상황을 경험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자신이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돌이키는 것이 정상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로보암은요, 하나님의 경고를 끝까지 듣지 않고 결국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33절에 기록하죠. 이 일 후에도 여로보암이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로보암은 경고를 들었고 자신의 손이 말랐다가 회복되는 기적도 경험을 했지만 끝까지 마음과 방향을 바꾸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경고는 분명하게 그를 돌이키게 하시는 회복의 기회였는데 여로보암은 그 기회를 결국은 붙잡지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출애굽기 당시에도 애굽 왕 바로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10가지 재앙이 올 때마다 큰 고통을 겪었고 그때마다 이 바로 왕이 회개하는 듯 했는데 위기가 지나가면 다시 마음이 완악해지고 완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경고를 지나치지 않고 기회를 붙잡은 사람들도 있는데 요나서를 보면 나오게 됩니다. 니느웨 사람입니다. 니느웨 성 사람들, 그 경고를 듣게 됐을 때에 왕부터 어린 아이들까지 모두 다 옷을 찢고 재를 뿌리면서 회개하는 모습을 갖게 되죠. 요나 3장 10절에 이렇게 기록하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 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돌이키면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언제든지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실 수도 있고 하신 말씀도 얼마든지 철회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는요, 우리에게 절망을 예고하는 사인이 아니라 돌이킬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시고 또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이 같은 경고를 주신 것은 돌이킬 수 있는 분명한 기회를 주신 것인데 이 여로보암이 그 뜻을 받지 못해서 결국은 안타까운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이 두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명확하게 들려주고 계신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면 어떤 상경이나 또 사람의 말에 설득되기나 흔들리지 말고 바꾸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경고의 소리를 듣게 됐을 때 무시하지 말고 그것을 기회로 붙잡아라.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2장 6절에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나님의 징계와 채찍이 있다는 건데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를 무너뜨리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겠다는 증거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들이기 때문에 징계가 있고 채찍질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약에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 흩어진 자들을 포기해버리셨다면 이렇게 선지자까지 보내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바로 징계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지도자들을 치시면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이유는 뭐예요? 여전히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야 여로보암과 선지자처럼 우리가 이 세상 사는 가운데 어리석은 선택하지 않고 오늘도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음성을 통해서 기회와 은혜를 꼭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받은 것을 가지고 여러분 이 하루를 흔들리지 않게 하나님의 약속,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굳게 서서 이 하루도 믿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